현재. 오늘 아버님 뵈러 병원 올 거야? 하루 이틀도 아니고 뭐하러. 그래도 안 온 지 오래됐잖아. 치매 환자가 그런 걸 어떻게 기억이나 하겠어. 당신 아버지 아니야? 아무리 이제 기력 없으시다고 해도 아직 당신 아버지잖아. 당신 아버지야? 아, 뭘 그렇게 물어? 어차피 돌아가시면 재산도 다 내 건데. 진짜 철없다. 그래서 마누라는 시아버지 기저귀 갈아드리는데 아들은 논다 이거야. 당신 말 조심해. 내가 놀아? 이런 게 얼마나 어려운 줄 알아. 잘 나셨네요. 누가 보면 나는 노는 줄 알겠다. 오늘 어머니가 부르셔서 난 어머니 댁에 다녀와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당신도 아버님 뵈러 좀 와. 아, 알았다니까. 잠시 후. 아버지 어때? 오늘 기분은 좀 어떠셔? 어, 좋아. 좋아. 아, 아버지, 그 집구석에선 누구 하나 보러 오는 사람이 없다. 그치? 어, 현주. 어, 나 현주 맞지? 참나. 편찮으시기 전에도 그 집에서 그래도 내 편 들어주는 사람 아버지밖에 없었는데. 아버지, 말로 천냥빚 갚는 줄 아셔? 내가 일찍 돌아가신 우리 아빠한테 못해준 거 아버지한테 해드릴 테니까. 좋아, 좋아. 초코. 초코 드실래? 아이고, 아, 초코가 다 떨어졌다. 내가 저기 밑에 가서 금방 사올게. 잠시요. 여보세요? 뭐해? 왜 이렇게 시끄러워? 너 또 병원이야? 뭐, 그렇게 됐지. 아휴, 김서방은 복 받은 줄 아니. 아, 당연한 줄 알지. 제가 뭘 알겠어. 아버지 쓰러지셨을 때도 아버님 하시던 병원 걱정만 했던 놈인데. 아이, 그 피부과? 병원도 빠르게 팔았다며. 그 뭐라고 그랬더라? 나중에 돌아가시고 유산으로 받으면 세금 더 나온다고 그랬나? 아버님 밑에서 놀고 먹다가 이제야 돈 급한 거지 뭐. 내가 집안일 해주고 애들 가르치고 그러니까 번듯하게 다니고 있던 회사 그만두고 카페 차린 거 봐. 내가 그런 놈을 남편이라고 결혼했다, 엄마. 멀끔한 척 하는데 누가 안 속니? 의사 아들내미라 때깔 참 곱다 그랬는데 비좋은 개살구가 따로 없어. 어쩌겠어. 고쳐 써야지. 엄마, 나 아버님한테 올라가 봐야 돼. 아마 기다리실 거야. 그래라. 혹시 너무 힘들면 얘기해. 엄마도 좀 도와줄 테니까. 아이고, 말만이라도 감사하네요. 엄마도 들어가. 잠시요. 아버지, 이거 먹고 좀 기다리셔. 나 어머님이 불러서 집에 갔다 와야 해. 현주, 어디 가? 어머니 만나러. 갔다가 내일 올게, 아버지. 현주 잘 다녀와 해줘, 아버지. 현주 잘 다녀와. 1시간 후.
좀 늦었구나. 아버님 병원에 있느라요. 차도 없으면 조만간 요양병원으로 보내드릴 거다. 예? 요양병원이요? 언제까지 병원에 입원시켜놓니? 차도 없으면 손 떼야지. 치매 환자들 생각보다 오래 사는 경우도 있고 아버님도 아직은 인지능력이 괜찮으신데. 아, 그리고 요즘 뉴스에 요양병원 노인학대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나와서 좀 걱정되네요. 아이, 그러면 며느리 네가 평생 모실 거니? 집에 환자 하나 있는 게 신경 쓸 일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아, 그건 그렇지만. 도달지 말고 암튼 그런 줄 알구라. 너 다음 주에 뭐하니? 월수금은 항상 초등학교 애들 글쓰기 수업하는 거 하고 아마 다른 날은 아버님 병원에 있을 것 같아요. 잘 됐다. 아, 다음 주에 난 친구들이랑 일본 갔다 올 거니까 우리 코코 네가 좀 봐야겠다. 네? 강아지요? 어머니, 저 털 알러지 있는데. 안심한 거 안다. 저번에 와서 너도 안고 그러지 않았니? 어머니, 근데 일본 가시는 거 왜 말씀 안 해주셨나요? 내가 너한테 여행 가는 거 보고라도 해야 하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버님 병원에도 한번 오셔야. 너 지금 나한테 잔소리하니? 아니, 그게 아니라. 평생 지겹도록 본 사람 나도 좀 떨어져 살자. 남편 아프면 내가 평생 매달려 있기라도 해야 한다는 것 같다. 아니에요, 어머니. 됐다. 불러놨더니 퍽 허튼 소리만 하는구나. 다음 주 수요일에 와서 코코 데려가고 어서 가라. 저녁. 나왔어. 당신 어머니 일본 가시는 거 알았어? 아니, 몰랐는데? 일본 가신대? 좋은 데 가시네. 아니, 둘 다 생각이 없는 거야. 내가 이상한 거야. 아버님 쓰러지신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이렇게 기다린 것처럼 둘 다 관심 없어도 되는 거야. 야, 너도 참 이상하다. 우리 집 일을 왜 자꾸 신경 쓰는데. 그냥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넘어가. 사람이 융통성이 없어. 그럼 너희 집 일을 내가 신경 안 쓰게 하든가. 오늘 어머님이 개 봐달라고 하더라. 일본 갔다 와야 하니까. 내가 개도 보고 아버님도 보고 나 뭐 그냥 이 집 뒤치다꺼리 하는 사람이야? 말을 해도 아, 진짜 기분 나쁘게 하지 말고 그만해라. 해주는 건 그래, 해줄 수 있다 이거야. 근데 너도 너희 아버지 일에 신경 좀 써. 아버지 외로워하시는 게 눈에 보이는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좀 자주 가드리면 어디가 덧나. 평생 봐왔는데 무슨. 아, 주말에 갈 거니까 그만 얘기해. 아휴, 아버지. 아버지, 아들 농사는 망하셨네요. 야! 소리 지를 거면 네가 다음 주에 어머님 개 봐드리든가. 그건 또 싫은가 보네. 요즘 카페에 무슨 꿀이라도 발라놨는지. 그거 확장한다고 대출 받기만 해봐. 그날은 진짜 대판 싸우는 거야. 다음 주.
사료랑 짐은 다 싸놨다. 코코야, 가서 잘 지내다 와야 한다. 며칠 다녀온다고 하셨죠, 어머니? 일주일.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거라. 사료 말고 다른 건 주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몇 시간 후. 현주. 아버지, 오늘은 안 주무시고 계셨네. 안 그래도 독실이라 병원 허락받고 코코 데려왔어요. 아유, 예뻐라. 코코 꼬리 흔드는 거 봐. 아버지 보고 싶었나 봐. 좋았어요. 아, 웬일로? 나도 자주 와. 강아지 데리고 들어와도 된대? 병원에 잠시 허락 맡았어. 안 그래도 금방 가야 돼. 이따 수업이 있어서. 현주, 어디 가? 현주 애들 수업하러 가야 돼요, 아버지. 오늘 아들내미랑 놀면 되겠다. 아버지, 아들내미는 보지도 않으시네? 뭐야, 놀리는 것도 아니고. 현주, 잘 다녀와. 아버지, 오늘 아들한테 맛있는 것 좀 사달라 그래. 당신 이따 아버지 기저귀나 갈아드려. 간병인 조금 있다 와. 그걸 왜 내가 걸어? 너 어릴 때 아버진 다 가셨네요. 아니면 낌새 보이면 화장실 데려다 드리든가. 암튼 온 김에 간병인 올 때까지만 있다가 나도 일부러 가야 돼. 아이, 진짜 귀찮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안 보지. 에휴, 아버지 자식 농사 종쳤어요, 종쳤어. 현주 잘 다녀와. 예, 아버지, 내일 올게. 몇 시간 후. 오늘 안 오셨어요? 아니요, 갔었는데. 제가 오늘 양해 드렸었는데 혹시 까먹고 못 오셨나 해서요. 잠깐 갔다가 남편이 와서 바로 바톤 터치했는데 혹시 무슨 일 있었나요? 아버님 불편하시면 기저귀 벗으시는 거 아시잖아요. 오늘 들어왔는데 병실에 똥이... 어우, 남편이 갈지 않았던가요? 안 치우신 것 같아요. 아마 저 들어오기 직전에 벗으신 것 같더라고요. 고생하셨어요. 오늘따로 저녁값이라도 챙겨드릴게요. 맛있는 거라도 드세요. 감사합니다. 당신, 아버지 화장실 좀 챙겨드리라고 내가 그랬잖아. 아, 나 비위 약해. 뭐 하나 부탁하는 거 하나 좀 해주면 안 되나, 진짜. 아, 내가 그랬지. 너네 아버지라고. 돈 받고 편하게 살았으면 아버지 아프실 때 좀 편하게 해드려. 아, 진짜 당신 왜 그래? 나도 그랬잖아. 당신 아버지 아니라고. 그래. 내가 우리 아빠도 아닌 시아버지 챙기는 거 보면 뭐 어떤 생각이 안 들어? 전혀 안 드는데. 사서 고생하네. 어차피 간병인 다 오시는데 뭐가 문제라고. 그래, 그래. 그냥 그렇게 살아라. 넌 아버님 돌아가시고 후회나 하지 마. 며칠 후.
오늘 좀 일찍 쉬겠네. 요즘 정신도 없다 진짜. 아, 수업 하나 미뤄진 것도 깜빡했네. 어, 현정 씨? 어, 사모님. 어디 아파요? 안색이 안 좋네. 근데 여기 아파트 단지는 무슨 일이에요? 아, 저 사장님이 잠깐 심부름 시키셔서. 그럼 집에 갔다 왔어요? 세상에, 아까 다 못 치우고 나갔는데. 아니, 아니에요. 제가 다음 약속이 있어서 금방 가봐야 해서. 사장님 때문에 고생이 많죠. 앞으로 이런 개인적인 심부름 못 시키게 제가 단단히 일러 둘게요. 아, 네. 아, 전 그럼 이만. 근데 이상하네. 아무리 그래도 왜 집까지? 그것도 여자 알바생을 집에 부르고. 아, 지가 출근하면 되지. 현재. 사장님, 저 앞에서 사모님 마주쳤어요. 뭐? 아, 어디서? 바로 앞이요. 아, 저 걱정돼요. 아, 신경 쓰지 마. 내가 다 알아서 할 거니까. 잠시 후. 당신 나한테 할 얘기 없어? 무슨 얘기? 또 아버지 얘기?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뭐 있는데? 이상하네. 나 앞에서 현정 씨 만났는데. 아, 심부름 시켰어. 무슨 심부름? 그냥 뭐 카페에 놔두고 온 서류 부탁할 게 있어서. 당신이 가면 되잖아. 아유, 귀찮아 죽겠네. 내가 휴일에 내 돈 주고 부리는 알바생 심부름 하나 못 시켜. 어, 못 시켜. 요즘 그런 거 문제되는 거 몰라? 그리고 집에 함부로 여자를 들여? 현정 씨가 무슨 여자야. 난 불쾌해. 당신이 조심해. 크, 진짜 들어오자마자 잔소리. 아, 나 나간다. 밉다 밉다 하니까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네. 아, 그래도 이상한데. 어머, 욕실에 이게 뭐야? 난 이런 머리끈 안 쓰는데. 다음 날. 정선아, 나 뭐 하나 물어봐도 돼? 당연하지. 무슨 일인데? 내가 진짜 하루 꼬박 생각해봤거든? 근데 영 이상해서. 분위기 잡지 말고. 나 무섭거든? 아니, 너 그때 너희 남편 바람 핀 거 잡았잖아. 미친. 야, 너네 남편 바람 피우는 거 같아? 확신할 순 없는데 좀 이상해. 야, 쎄한 거 절대 못 숨긴다. 너 그거 100%야. 뭐가 쎄했는데? 아니, 어제 카페에서 일하는 알바생이 왔다 갔는데 전혀 내 취향이 아닌 머리끈이 욕실에 있는 거야. 와, 너 어디가 있었는데? 나 애들 수업 갔다가 좀 일찍 들어간 길이었지. 어제 미뤄진 거 까먹고. 야, 그 새끼 알바생이랑 너네 집에서 잔 거 아니야? 설마 저 인간이 아무리 철딱서니가 없다 그래도 그러겠어?
아니, 근데 일단 그건 둘째치고 진짜 바람일까? 이런 얘기 내가 누구한테 해. 너 그냥 바로 물어보지 말고 증거 잡어. 나도 그걸로 위자료 더 받았어. 나 지금 현실감이 없다. 긴장 조금만 풀려봐. 그 연놈들 치가 떨릴걸? 진짜 고민되네. 너 그거 덮고 살 거야? 아무리 남자놈들 밖에 나돌다가 돌아온다고 해도 한번 바람 피운 애들은 계속 피운다. 당장 이상한 거 하나 때문에 뒤집자니. 아니면 너 일단 좀 지켜봐. 지금 너도 확신할 수 없다며. 걔가 화장실 썼다가 진짜 놓고 간 걸 수도 있고. 왜 이렇게 더 복잡해지냐. 고민 있으면 나한테 다 얘기해. 내가 가서 그 년놈들 머리채 휘어 잡아줄 테니까. 일단 나도 그러면 정선이 너 말대로 증거 좀 잡아볼게. 며칠 후. 어머니, 코코 데려왔어요. 예, 너 연락 못 받았니? 무슨 연락이요? 저 짐이 많아서 휴대폰을 계속 못 보고 있었는데. 아이, 네 시아버지 숨 넘어가기 직전이시랜다. 얼른 나가자. 아니, 아버지 어제까지 괜찮으셨잖아요. 낸들 아니. 아이고, 정신이 나갔네. 아이, 운전을 생각하지 말고 택시 불러야겠구나. 아버님. 하루 전. 아버지, 오늘은 좀 어떠셔? 현주야. 어? 아버님. 내가 정신이 좀 오락가락 하는구나. 아, 아버님 그럴 수 있어요. 그래도 얼마나 건강하셔요. 이거면 됐지. 네가 고생이 많구나. 아이고, 이렇게 알아주시는 것만으로도 전 감사하죠, 아버님. 저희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제가 아버지한테 못해드린 게 너무 많았는데 덕분에 효도하는 느낌이에요. 내가 사람 하나는 제대로 봤구나. 당연하죠. 제가 얼마나 똑소리 나는 며느린데요. <laughs> 꼭 보답 받을 게다. 오늘 아버님 말짱하시니까 같이 책이나 좀 읽을까요? 아니면 아버님 좋아하시는 바둑? 근데 아시죠? 저 오목밖에 못하는 거. 좋다. 오목 한 판 두자꾸나. 잠시요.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차도가 있다면서요. 어제 저랑 말씀도 많이 나눴는데 어떻게 사람이 한순간에 이렇게. 종종 임종 앞두시고 컨디션이 많이 괜찮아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무래도 원래 있으시던 당뇨 합병증 때문에. 아버님. 아, 그럼 뭐 얼마나 남았다는 거예요? 연명치료로 하고 계신 호흡기 떼시면 아마. 아, 그래도 조금 더 해봐야죠. 네 아버지도 버틸 만큼 버티시지 않았니? 어머니, 그럼 아버지 이렇게 보내자는 말씀이세요? 벌써 1년도 더 됐잖아. 겨우 1년 동안 다들 병원에 얼마나 왔다고.
어제 정말 정정하셨다고요. 저랑 얘기도 얼마나 많이 하셨는데. 다들 못 봐서 그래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그만해, 이제. 연명치료로 그렇게 질질 끌어도 결국 편하게 못 보내드린 짓이다. 저만 이상한 거예요? 당신도 왜 그래? 아, 귀찮은 거 내가 다 하잖아. 조금만 더 치료하겠다는데. 동의서 작성할게요. 네, 저희가 가족입니다. 잠시요. 아버지, 고생하셨어. 솔직히 너무 이른 것 같은데. 아, 미치겠다. 편하게 잘 가셔요. 며칠 후. 안녕하세요. 아, 현정 씨 오셨어요. 젊은 사람들 장례식장에 잘 안 오시던데. 사장님이 잠깐 들리면 좋겠다고 하셔서. 현정 씨, 몰랐는데 그이랑 많이 친한 것 같네요. 원래 그렇게 친했어요. 아, 사장님이 친절하게 해주셔서. 들어가서 인사하고 나와요. 밥 먹고 가요. 그럼 혹시 가방 잠시 맡겨도 될까요? 그래요. 잠시요. 잠깐 맡긴다는 사람이 어디 간 거야? 잠시만. 둘이 지금 뭐해? 여기 장례식장 아니야? 무슨 모텔이야? 아, 사모님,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뭐. 내가 진작 사람 새끼 아닌 건 알았는데 이 정도로 발정난 개새끼인 줄은 몰랐다. 야, 여기 너희 아빠 장례식장이야. 목소리 안 낮춰. 내가 뭐하러? 여기 사람들 좀 보세요. 마누라 버젓이 육개장 나르고 있는데 이 년놈들이 하는 꼴 좀 보세요. 아, 그만해. 애 울잖아. 애 울잖아. 당신 진짜 미쳤어? 나한테 왜 이래? 안 그래도 아버님 돌아가신 것 때문에 마음 아파 죽겠는데 당신은 꼭 장례식장에 와서 이 지랄을 떨어야 돼? 어? 말 좀 해봐. 사모님, 현정 씨 정말 여우다. 어떻게 이래요? 이 사람 결혼한 사람이에요. 내 남편이라고. 그리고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면 적어도 이런 데는 오는 게 아니지. 가정교육은 못 받았어요. 사모님, 그만하라고. 지금 나 밀친 거야? 당신 돌았어. 너 이딴 식으로 구는 거 하루 이틀 아니잖아. 내가 숨통 틀 데가 없어서 그래서 현정이 좋아했어. 내가 책임지겠다고 했다고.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열성적인 남친 나셨네. 로맨스 찍어? 둘이 지금 뭐 하는 짓이냐? 어른들도 다 계시는데. 어머니, 이 둘이 사귄답니다. 옆에서 향 피우고 있는데 이 미친 새끼들은 사람 안 보이는 데서 주둥이나 맞대고 있었답니다. 아들, 아이 들어가. 어머니, 너 네가 그렇게 아끼던 시아버지 장례식에서 큰 소리 나는 꼴 정말 보고 싶니? 내일 발인이니 참고 내일 얘기하거라. 아가씨도 집으로 돌아가세요. 분통이 터지네요. 저 속이 터져요. 당신 내일 두고 봐. 새벽.
꼴도 보기 싫은 낯짝 안 치워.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이혼하자 우리. 뭐? 야, 미안하단 소리가 먼저야. 그래, 이렇게 된 거 미안하고 이혼하자고. 너 그년이랑 아주 살 작정인가 보다? 너 저번에 걔 오라고 한 거 심부름 아니었지? 너 그년이랑 내 침대에서 잤니? 어. <laughs> 어쩐지 이상하더라. 어쩐지 그날 표정이 이상하더라. 그러니까 이혼해. 난 이거 되돌릴 자신 없어. 너 미쳤어? 내가 누구 좋으라고 이혼해. 별거 하는 애니 있어도 그년이랑 둘 다 가만 안 둘 거야. 어차피 다 알았잖아. 사랑하지도 않는 당신이랑 왜 살아야 돼, 내가? 내가 당신 철없는 거 알긴 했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사랑! 당신 그거 불륜이야. 쓰레기라고. 사랑, 지랄하고 있네. 내가 이렇게 무릎이라도 꿇을게. 야, 착한 척하지 마. 당신이 100번을 꿇어도 어림도 없어. 당신 천벌 받을 거야. 아버님이 당신 꼬라지 봐서라도 크게 벌 주실 거라고. 당신이 이혼 안 해주면 내가 나가서 살 거야. 그렇게 알아. 난 현정이랑 살아야겠어. <laughs> 하필 이름도 비슷해서 기분 한번 더럽네. 당신 그렇게 한번 해봐. 나 그래도 절대 못 나가. 며칠 후. 마음은 좀 잘 추스렸어. 정선아, 와줘서 고마워. 현주야, 내가 너 혹시나 정신없을 때 눈탱이 맞을까봐 그냥 지금이라도 얘기해. 무슨 소리야? 내가 첫날 갔었잖아. 아, 근데 너희 남편이 통화하는 거 들었거든? 어. 근데 유산 받아서 바람 피우는 년이랑 살림 차릴 것 같더라. 전화하면서 무슨 현정? 뭐 그 사람한테 이것만 끝나면 같이 살자고 애걸복걸을 하던데. 내가 혹시 몰라서 동영상 찍었어. 바람 피우는 거 맞나 봐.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년 사랑하니까 자기 놔달래. 내가 절대 안 놓는다 그랬지. 유산 어림도 없어. 야, 진짜 가지가지 한다. 바람 피운 놈들은 마인드가 다 왜 그러냐? 나 진짜 미쳐버리겠어. 알려줘서 고마워. 내가 억울해서 이렇게 못 살아. 혹시 도와줄 일 있으면 얘기해. 어, 나 어머니 전화 온다. 내가 이따 다시 톡할게. 잠시요. 다 모이셨습니까? 아니, 아이 그이는 왜 저희한테 말도 안 하고 이렇게. 유서는 치매 판정 받기 전에 작성하셨고 모든 공증 다 받아 문제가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다시 수정하는 일이 있기 전까지는 무조건 유서상 적힌 내용 그대로 진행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아이, 무슨 심각한 상황이라도 있나요? 기부 뭐 이런 소리는 아니죠? 유언 집행하겠습니다. 피상속인은 부채를 제외한 전 재산의 절반을 며느리인 김현주 씨에게 상속한다. 네?
어머, 이외 재산은 법적 분할 기준에 따르나 아들 이태준의 유류분은 법적 효력이 있는 차용증을 작성하고 대출액안 5억으로 대신한다. 이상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며느리한테 간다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고 공증이 끝난 유언장입니다. 확실하게 해두시려고 생전에 영상도 찍어두셨습니다. 증인도 결격 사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아이 머리야. 잘 됐네. 차라리 잘 됐어. 어머니, 저 이혼하겠습니다. 이건 또 무슨 소리냐? 여보, 여보, 여보 소리가 나와? 어머니, 저 아버님 정말 존경하고 최선을 다해 보살펴드렸습니다. 이 돈 받으려고 그렇게 한 건 아니었지만 전 아버님이 다 뜻이 있어서 남겨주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당연히 네 몫이라는 거냐? 이 사람 유산 상속받으면 그년이랑 살림 차리려고 했대요. 저한테 영상이 있어요. 귀책 사유 뚜렷한데 제가 한번 소송이라도 해봐요. 저한테 장례식장에서 제발 이혼해달라고 했던 사람은 이 사람이었다고요. 태준이 너, 아이 미쳤니? 여보, 다시 한 번만 생각을. 생각 좋아하시네. 어디 한번 땡전 한 푼 없이 살아봐. 내가 당신 후회할 거라고 했지? 아버님이 아드님 교육 한번 제대로 시키실 생각인가 봐. 어머님, 평생 아들분이랑 같이 사시려면 돈 잘 아끼셔야겠어요. 한 달 후. 전화 한 번만 더 해봐. 제발 전화 좀 받아줘. 당신 우리 집에 애정 많았잖아. 어머님 몫으론 못 땡겨 먹겠나 보지? 그년이랑 살림 차리기에 부족해? 제발 한 번만, 어? 우리 이혼 다시 생각해보자. 역시 아쉬운 소리 하네. 됐고, 다시 연락하면 소송에서 더 뜯어낼 거니까 그렇게 알아. 그렇게 뿌리치고 시댁을 나온 이후 태도가 바뀌어서 저에게 이혼을 하지 않겠다고 버티던 남편이 소송 얘기를 하자 결국 굽히고 저를 놓아주었습니다. 그년이랑은 헤어졌나 보더라고요. 하긴 돈이 좋지. 자기보다 몇 살 더 많은 남편이 좋은 게 아니었겠죠. 아버님 워낙 평소에 재테크를 많이 하시던 분이시라 저에게 떨어진 몫이 이혼하고도 넉넉하게 제 삶 살아갈 수 있을 만큼의 금액이었어요. 사실 이 돈 돌려드리더라도 아버님을 한 번 더 뵐 수 있다면 좋을 텐데. 마지막 가시는 길 정말 딸처럼 저를 대해주셨다는 게 물씬 느껴지더라고요. 결국 이혼했고 남편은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출강하던 학원 말고 직접 학원을 차려서 승승장구할 예정이랍니다. 속이 다 시원하네요. 아버님, 감사합니다.